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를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오늘의 커비 스토리 모드 선택해서 한번 해볼게요. 평화로운 세계 뿌뿌뿌랜드 도착했고 지금 이렇게 와, 여기도 갔다가 어디 갔었지? 이번엔 오늘 어디 갈 차례일까요? 여기 엑스트라 에클레어래요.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요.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긴 어디지? 뭐가 좀 깜깜한데 커비가 여기 계단 사다리를 먼저 올라가서 넌 누구지? 얜 뭐지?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되게 특이한데 얜 누구였을까? 우와, 이렇게 우와, 물을 떴어요. 우와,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우와, 문으로 들어가기. 우와, 이번엔 물로 공격. 오, 또 있다. 우와. 잠깐 잠깐, 저것도 한번 해보고 싶으니까 얘는 누구지? 넌 누구야? 이렇게 꿀꺽. 이건 아무것도 아니었나 봐요. 내 능력 다시 이렇게 먹어서 우와, 다시 우와, 이렇게. 오, 깜짝이야. 그리고 이렇게 발사, 이렇게 위로. 아래도 가고 싶은데 여긴 어디지? 여기 먼저 가서 이거 별을 먹고. 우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었어요 친구들. 똑같은 길인데 위로 한번 다시. 여기 닫혔네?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였나 봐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저쪽으로 아예 가지를 못하나? 커비가 이쪽으로 닫혀버렸네요. 아까 저쪽으로 가면 더 많은 걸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지만 우와! 이렇게 물로 우와, 발사. 우와, 위로도 쐈어요 친구들. 우와, 이렇게 여기서 이번엔 이렇게 먹고 우와, 별을 많이 잔뜩잔뜩 먹고 이번엔 저 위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일단 여기서 능력을 버려고 이렇게 버려서 다시 이거를 먹어서 우와, 나도 우산이 생겼다고. 이렇게 아래로 먼저 가야 된대요. 그렇다면 여기서 쭉 다다다다. 어디서 하는 거지? 저쪽으로 다시 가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다다다다 이쪽으로 다시 출발. 이쪽으로 간 다음 저쪽은 어떻게 먹는 걸까요? 한 가지밖에 선택을 할 수가 없나 봐요. 오, 깜짝이야. 아, 여기 아까 불이 소드 같다. 오, 조심조심, 안 돼, 안 돼. 소드를 없앴다니. 아, 여기가 지금 아까 물이 있었더라면 더 잘 끌 수가 있었을 텐데 지금 파라솔로 바꾸는 바람에 이렇게 저 위쪽 셋 중에 하나만 먹을 수가 있나 봐요, 친구들. 아하, 이렇게 해서 올라가기. 쭉쭉쭉쭉쭉 올라가기. 와, 이번엔 새로운 친구를 만났으면 좋겠는데, 나랑 같이 친구하자. 우와, 버닝레오랑 같이 친구를 하게. 깜짝이야. 오, 버닝레오 불을 쏘다니. 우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는 열 수가 없나 봐요. 오, 우선 가야겠어. 이렇게 이렇게 공격. 이번엔 버닝레오의 불 공격을 같이 하고 싶은데, 이거 먼저 이쪽에서 이렇게. 오, 발사. 아래쪽으로는 갈 수가 없나요? 이렇게 가질 못하고 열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열쇠가 어디 숨어 있는지 잠깐 찾아봐야겠다. 버닝레오 한번 같이 가보자. 이거 열면은 될 것 같은데 버닝레오가 열지 못하는 거 보니까 여긴 안 되나 봐요. 아쉽지만 위로 가서 이렇게 공격 들어가기. 우와, 굴러온다. 쟤네들 누구야? 도망쳐, 도망쳐. 우와, 빨리 가야 돼. 우와, 점프. 우와, 안 돼, 안 돼. 커비 빨리 가라고. 우와, 납작해졌다, 커비. 우와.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갑자기 굴러오는 바람에 우와, 정신없이 피하려고 했는데 가지를 못하고. 괜찮아, 커비. 이렇게. 저긴 뭐지? 우와, 또 온다. 도망가, 도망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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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딪히다니. 우와, 안 돼, 안 돼. 달려, 우와, 달려, 달려, 비키라고. <laughs> 또 납작. 우와, 살려줘. 우와, 이번엔 떨어지지 않겠다고. 이렇게, 이렇게. 얼른 올라가자고. 이리 와, 얼른. 도망쳐, 도망쳐. 일단 능력을 먹고 달려. 휴, 또 굴러온다. 쿵쿵 소리가 나는데요, 친구들. 이렇게 조심히 잘 굴러가서 이렇게 비켜, 비켜, 비키라고. 우와, 됐다. 빨리 와, 버닝레오. 휴. 와, 떨어졌다. 우와, 아슬아슬. 이번엔 무사히 잘 탈출을 했네요. 여긴 또 어디지? 이리 와봐. 이쪽은 어딜까? 이번엔, 폭탄이다. 우와, 모두 발사해서. 누구야, 누구야? 깜짝이야. 봉커스가 나타났어요, 친구들. 버닝레오랑 함께 물리쳐주겠어. 이렇게 공격이다. 오, 조심, 조심. 피해야 된다고. 오, 점프, 점프. 날아가고 있다가 이렇게 공격. 이번엔 뒤에서 공격이다. 우와.
우와. 뿡! 깜짝이야. 우와, 성공. 이번엔 비비드리아래요. 오, 쟨 누구야? 머리가 엄청 긴데? 이번엔, 봉커스의 망치를 갖고 있다. 우와. 이번엔 이렇게 공격. 이렇게 망치로, 오, 누구지, 누구지? 오, 폭탄까지 있다니. 이번엔 이렇게 공격. 와, 이번에도 승리. 또 누군가가 나타난, 오, 깜짝이야. 이건 뭐지? 아, 이번엔 비비드의 능력을 봤다니. 이렇게 물감으로 공격하기. 이제 가는 건가 보다. 아, 여기서 멋지게 그림을 그려야 되나 봐요. 우와. 한 번 더 그림 그리기. 우와. 퍼즐도 모으고. 우와. 다 먹을 거야. 이렇게 여기서 또 한번 그림을 그려서 퍼즐 조각을 모으고. 와, 통과, 통과. 우와, 다행히 잘 나왔네요. 와, 꿀게임이다. 꿀게임 준비 시작! 점프! 우와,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우와, 아깝다. 조금만, 조금만. 우와, 세 번째 칸까지 올라갔어요, 친구들. 우와, 성공! 퍼즐을, 우와, 되게 많이 모았네요, 친구들. 이번에는 하나 더 모으고. 우와, 이번에는 어디로 여행을 떠나볼까? 이번엔 이쪽으로 와봐. 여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여기는 프루티 포레스트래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로 도전! 와, 출발! 여기서는 친구를 좀 더 많이 모아야 되겠다. 나랑 같이 친구하자. 우와, 이번엔 웨스터랑 친구가 됐어요. 웨스터, 우리 같이 가자. 멧돼지다. 조심, 조심. 멧돼지 조심해야 돼. 우와, 멧돼지 또 왔다. 이렇게 사탕도 좀 먹고, 이렇게 퍼즐 모으고, 오, 또 멧돼지. 멧돼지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 친구들. 조심해, 얘들아. 여기 멧돼지가 정말 많은 곳인가 봐. 이렇게 올라가서 함께 친구하자. 코비브라더스도 같이 함께 친구를. 오, 멧돼지 조심. 이제 친구가 많아졌으니 두려울 게 없다고. 여기서는 친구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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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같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 더 잘 싸울 수 있으니까. 오, 멧돼지 조심. 이렇게. 와, 왕퍼즐 조각도 오고. 친구들과 함께 가니까 두려울 게 없다고요. 이렇게 여기서도 공격. 와, 얘들아 여기 들어가자. 이렇게 들어가기. 여긴 어디지? 이렇게 올라가서, 오, 여기서도 이렇게, 오, 조심조심. 이렇게 퍼즐 조각을 모으고.
여기도 또 올라가서, 오, 조심 조심. 여기저기 퍼즐 조각이 되게 많이 숨어있어요, 친구들. 여기도 별을 먹고, 여기서도, 이건 또 뭐지? 아, 여기 한 번 더 들어가자. 이렇게 들어가기. 여기 아래로 쭉. 또 내려온다. 여기는 어딜까요? 점점 날이 저무는 것 같아요. 여기서, 바꾸고 싶은 친구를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우린 이대로 가자. 그런 거 하지 말고 여기서는 이렇게 쭉. 오, 깜짝이야. 일단 요 비비드보다 다른 능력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말고, 요요. 요요를 꿀까? 우와, 커비가 다시 능력이 바뀌어서 요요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날아가서 다다다다다다다. 이번엔 누가 나올지? 과연 누가 나올까 이번엔? 오, 나무가 흔들리고 있어요, 친구들. 우와, 위스피우드. 숲의 파수꾼 위스피우드가 지금 잔뜩 화가 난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있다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격을 하면 금방 물리칠 수 있어. 이렇게 불로 이렇게. 우와, 깜짝이야. 오, 요요 맛 좀 봐라. 오, 위에 나무가 있어. 오, 깜짝이야. 다 어디 갔지? 엄청 많이 화가 난 것 같아요. 위스피우드가 지금 더 거대해졌어요. 와, 사과 떨어진다. 조심해, 얘들아. 우와, 머리를 조심하라고. 사과가 엄청 많이 떨어지고 있어. 우와. 이번에 이쪽에서 공격. 오, 조심 조심. 이상한 보라색 연기를 쏘고 있어, 얘들아. 조심해야 돼. 커비는 조심히 위에 숨어있다가 이렇게 공격, 이렇게 공격. 조금만 더 힘내면 위스피우드를 물리칠 수가 있어요. 우와! 다시 위스피우드가 작아졌어요. 우와, 모두의 에너지가 채워지고 위스피우드를 물리쳐서 성공을 했어요, 친구들. 하트가 움직인다. 무슨 일이 생기는 걸까요? 하트가 갑자기 없어졌어요, 친구들. 친구들과 함께 위스피우드를 물리쳤더니 이번엔, 아까 이름 뭐였지? 새로 길이 열렸는데 여기 누구지? 클래시의 캐슬 디디디래요. 친구들, 오늘은 별의 커비 스타얼라이즈를 한번 해봤어요. 지금 새로 열린 클래시의 캐슬 디디디는 다음 시간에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